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적중률 최고 민중의 지팡이 김하희쌤입니다. 네, 35회 중개사법 교재 두 종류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합격서 요약집 강의 보시면 우주 최강 암기법을 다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진행하는 좀비 기출은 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죠. 이 두 권을 동시 구입하시면 할인 혜택 드리고 아래 계좌번호 입금하신 다음에 핸드폰 문자로 아래 네 가지를 정확히 적어주세요. 과목도 중개사법 적으시고 이름도 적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간에는 중개사법 좀비기출특강 실전편 제55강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경매를 공부하겠습니다. 문제집 216페이지입니다. 1번 이제 경매죠. 경매 설명 틀린 겁니다. 1번 기일입찰에서 매수인 청보증 금액은 매수 신고 가격이 아니라 법원이 정한 최저 매각가 10분의 1이죠. 1번이 바로 정답입니다. 2번 차순위 매수 신고는 그 신고액이 1등 금액, 1등 금액이 최고가 매수 신고액이죠. 거기서 보증금액을 뺀 금액을 당이 넘는 때만 할 수 있죠. 3번 매수인은 매각대금 다 낸 때 등기 없이 목적 권리 취득합니다. 4번 가압류 채권이 말소 기준권리죠. 거기 대항할 수 있는 전세권, 그럼 살아남는 거죠. 이 전세권은 살아남는데 선택할 수 있죠. 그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에서 돈 받고 나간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때 매각으로 이제 소멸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 가압류보다 먼저 있는 전세권은 원칙 살아남아요. 근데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에서 돈 받고 나갈 수 있어요. 그땐 예외적 소멸합니다. 5번 재매각 절차에서 전매수인, 자, 재매각을 왜 하죠? 이 전매수인이 돈을 안 내서 재매각하죠. 그럼 얘 때문에 다시 하니까 얘는 경매장에 참가할 수 없어요. 매수인 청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보증도 보증금 안 돌려줘요. 정답은 1번입니다. 이어서 2번입니다. 이제 경매 설명 옳은 거 옳은 겁니다. 1번 또 나왔죠. 기일입찰에서 매수인 정의는 보증으로 매수가격이 아니라 법원이 정한 최저 매각가격 10분의 1입니다. 2번 주의하세요. 매각 허가 결정이 확정되면 법원은 대금 지급 기한이죠. 기일 하루가 아니고 기한, 한 달 이내 아무 때나 기한을 정해서 매수인에게 통지가 되고 매수인도 대금 지급 기한까지 매각대금 지급하면 됩니다. 3번 민법, 상법 그 밖의 법률에 의해서 우선변제 청구권이 있는 채권자는 배당요구 종기까지 배당요구해야 되죠.
4번 주의합니다. 자, 4번은 민사소송법 608조 내용을 물어본 겁니다. 법조문을 물어본 거예요. 매수인은 매각부동산 위의 유치권자에게 그 유치권으로 담보되는 채권을 변제할 책임이 있다가 밑에 민사소송법 608조 내용입니다. 이 608조는 경락인은 유치권자에게 그 유치권으로 담보된 채권을 변제할 책임이 있다고 규정합니다. 법조문이 이래요. 그래서 일단 4번이 틀렸습니다. 근데 이 내용을 보시면 우리 법원은 경락인이 유치권자에게 변제할 책임이 있다 그랬죠. 이것은 부동산상의 부담을 인수하는 겁니다. 부동산상의 부담을 인수하는 겁니다. 채무, 인적 채무를 인수한 게 아니에요. 그럼 부동산상의 부담을 인수하기 때문에 유치권자는 경락인에게 유치권 행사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유치권자는 경락인에게 인도 거절할 수 있다. 즉 부동산상의 부담을 승계하니까 부동산 인도 거절할 수 있다는 말이고, 인적 채무, 채무 승계하잖아요. 따라서 유치권자, 경락인이 유치권자에게 돈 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유치권자는 경락인에게 변제 청구할 수는 없다고 편시합니다. 그래서 변제할 책임이 있다는 걸 우리 법원은 부동산상의 부담을 인수한단 말이에요. 채무까지 인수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유치권자는 경락인에게 못 나가라고 대항할 수 있어요. 근데 채무를 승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유치권자가 변제 청구는 할 수 없다라고 이 민사소송법 법규정을 우리 법원이 아래와 같이 판시합니다. 그래서 4번 일단 법조문을 물어본 거라 틀렸습니다. 5번 매각부동산 이후 전세권은 저당권에 대항할 수 있네요. 그럼 저당권보다 먼저 있으니까 살아남아요. 근데 전세권자가 선택할 수 있죠. 배당 요구에서 돈 받고 나갈 수 있다 그랬죠. 그때는 소멸하게 됩니다. 5번이 정답이죠. 3번 경매 설명 이제 틀린 겁니다. 이번 부동산 매각은 호가경매, 기일입찰 또는 기간입찰 세 가지에서 법원이 정합니다. 2번 강제경매 신청을 기각하거나 각하하는 재판에 대해서 항고할 수 있어요. 법원 결정에 대드는 거죠. 3번 매각 개시 결정한 부동산에 대해서 다른 강제경매 신청했네요. 이때 법원은 어떻게 하는 거죠? 다시 경매 개시 결정하고 먼저 경매 결정한 집행 절차에 따라 경매합니다.
근데 뭐 3번은 몰라도 됩니다. 몰라도 풀 수 있어요. 일단 3번이 틀려 정답인데 4번 경매 신청이 취하되면 당연히 압류 효력도 소멸하겠죠. 5번 매각 허가입니다. 허가 결정에 항고하고자 한 사람은 그럼 항고하면 경매 절차가 몇 달간 지연되거든요. 그래서 보증금 내야 돼요. 또 보증으로 매각대금 맞아요. 이제 1등 금액이 나왔으니까 1등 금액입니다. 10분의 1에 해당하는 금전 또는 법원이 인정한 유가증권을 공탁해야 됩니다. 이렇게 허가 결정에 항고는 함부로 못하기 때문에 매각대금 1등 금액의 10% 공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3번을 몰랐더라도 다른 게 다 맞았기 때문에 3번으로 답을 풀 수 있습니다. 3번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4번 경매 설명으로 옳은 겁니다. 첫 번째, 차순위 매수 신고는 그 신고액이 자 1등이 나왔기 때문에 1등 금액입니다. 최고가 매수 신고액에서 보증금을 뺀 금액을 넘는 때 할 수 있죠. 기억 틀렸습니다. 밑에 기억 있는 거 싹 지워요. 두 개 지워지네요. 니은 매각 허가 결정 확정되어 대금 지급 기한 맞아요. 기한 통지 있으면 매수인은 그 기한 맞습니다. 기한까지 매각대금 지급해야 되죠. 니은은 맞았습니다. 그럼 니은 없는 거 지우면 5번 지워집니다. 그럼 디귿 볼 필요 없죠? 자, 리을 매각 부동산 이후 후순위 저당권자가 경매 신청한 매각되면 저당권은 무조건 소멸하죠. 선순위 무조건 소멸합니다. 그래서 리을 틀려서 2번이 정답입니다. 그럼 디귿은 아까 나왔죠. 매수인은 매각대금 다 낸 때 권리 취득하죠. 뒤에 등기 촉탁한 때가 아니라 돈 다 내면 곧바로 권리 취득합니다. 오늘 공부하실 내용을 상세히 공부하시려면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기본편 55강에서 아주 상세하게 복습할 수 있습니다. 다음 중개사법 구독 좀 위해서 합격서, 요약집 꼭 같이 병행해 보셔야 됩니다. 오른쪽 영상 클릭하시면 전과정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